지금 출전하신 분들 참가비라도 보태드리고자 참가했습니다. 저는 뭐 그냥 상금 보태드린다 생각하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미션
팀의 체력을 책임진다.
싫으면 막 다들 빠불라 마.
네가 가라.
25점분은 소림당구님. 자, 지금 들어오신 분들 업버튼 안... 자, 톡 건드려놔서, 그죠? 이런 거는 큐 깊이가 톡 치는 게 이렇게 맞는 거예요. 나이스. 와, 길었어. 지금은 굳이 따지자면 톡 쳐서 그렇고 톡 쳤으면 들어갔을 거예요. 네. 톡을 살짝만 길게. <laughs> 요쯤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와, 지금 앞에 맞았는데도 들어갈까 하네. 아까비.
힘차게 달려가자. 빛나는 태양이 우릴 부른다.
와우.
자, 요거는 이렇게 해놓고. 자, 지금은 포크로 들어갔네요. 같이 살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 자, 나이스입니다. 자, 지금은 1적구 맞춰서 이 사이로 밴드가 노란색 위쪽으로 빠졌죠. 딱 저 두께가 필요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가는 동안 내 공 나와야 돼요. 그렇지.
자, 또 한 번 3뱅크. 자, 이번엔 먹읍시다. 이번엔 길게 포쿠션으로. 아이고, 또 파울.
좋아요. 아, 좋습니다.
저거 진짜 저거 어떻게 들어가냐? 정말 이거 들어가는 게 되게
지금 이렇게 하시나요? 아, 지금 비껴치기. 와, 힘이. 와, 맞았어. 자, 3뱅크 다시 한번 왔어요. 자, 나이스. 자, 파울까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한 방에 쫓아왔어요, 거의 지금. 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대회전인데 지금은 <clears throat> 이 뒤로? 아, 바로? 와, 이 원쿠션이 가까워가지고 어려웠는데 그냥 오! 부분은 끝났고 집중 형님이 1등으로 가네요. 유나짱은 안 잘리고 우선은 꼴찌지만 우선 5분 브레이크 타임 가지고.
나 진짜 뭐지? 나 5 and half 쳤는데 있잖아. 나 숫자 계산이 안 되나 봐 지금. 나 머리가 하얘졌었어. 아, 진짜 아까 왜 애껴 쳤지? 나는 애껴 쳤거든. 맥시멈 해야 되는 거였는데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걸까? 내가 쌤한테 배운 것 중에 팁을 줄이고 칠 때는 좀 절제해야 된다는 생각에 이 각도를 그냥 잊어버리고 이것만 생각하고 쳤더니 그렇게 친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하나를 배우면 다른 걸 생각해서 응용을 해야 되는데 그것만 생각하니까 자꾸 실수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인생은 한 방이야. <laughs> 계속 실수하다가 한 번 먹으면 원상복귀가 되는 거였어. 그게 서바이벌의 묘미죠, 여러분.
아, 전후반 50분씩이네. 45분이 아니라 전후반 50분씩입니다, 여러분. 전후반 50분씩 후반 시작했고, 유나짱 다음에 지주형님, 그 다음에 소림당구 형님, 이렇게 순서가 됐네요. 아, 안 들어가네.
웬일이야?
그나마 공이 하나 왔습니다. 자, 공이 하나 왔는데, 아, 빨간색이 좀 더 코너에 잘 떠 있으면 좋은데 살짝 빠질 구멍이 있긴 해. 자, 흰 공 이렇게 해놓고, 자, 속도가 리버스 핸드로 빠져나가는 속도인데, 이건, 요렇게. 아, 나이스. 지금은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여기. 좋죠? 부드러우면서 회전이 많이 먹어야 되는데, 나이스네. 이거는 이렇게. 자, 나이스 같아요.
어려워, 어려워.
오, 쓰리뱅크가 나온 듯 안 나온 듯.
이게 겁나 어려워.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치고 싶다. 와, 치고 싶어. 치고 싶어. 타이머.
빨간 공을 최선을 다해서 계산해봐.
<laughs> 키가.
그러니까 최선을 다할 거야. 너 말 시키지 마라.
겁나 민감해.
그래서 인생은 한 방이야. 짧은 거 맞춰야 되는구나. 아, 나 축구도 될것 같다.
라인이 잘 안 보여.
와우.
자, one bank. 자, 요거는 조금 길어 보이네요.
죽어?
와, 진짜.
줄 거냐고.
아니, 원하면 드리는데.
아, 줄 거야? 줄 거 같은데?
자, 잠깐만, 3bank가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저의 초이스는 이게 어려운데 3bank를 치려면 이렇게. 그죠? 최고 형님 잘 보시네. 어? 자, 그냥 one bank로 득점했어. 아, 파고 들어서. 나이스다. 이거.
1등이다. 그냥 1등이다.
자, one bank 하나로 그냥 1등.
그냥 1등이다.
이제 여기서 3bank까지 치면은,
100이 안 먹어도 1등이야.
자, 이거 위로 한번 봐야겠다. 한 요쯤 와서, 요쯤 와야 될 것 같아. 뒤로. 아, 조금 짧았네.
지금 1등이야. 그래도 1등이야.
지금은 수구가, 아, 노랑공이구나. 자, 나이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키스가 나서.
오!
잠깐만, 이거 상단캠으로 한번 보게, 상단캠 봐야겠다.
야, 이유나 요즘에 되게 방심하다고. 40이야.
자, 이거는 우선 치고 나서 보겠습니다. 어디로 치는지. 이게 바로 보면은 아주 얇게 맞고 빠질 수도 있어. 아, 나이스네. 그냥 잘 쳐버렸다.
끝났다. 아, 이제 끝났다, 이제.
<laughs> 파울 먹어버렸어. 그냥 1등 해버렸어.
어이, 무슨 일이야! 아, 박수 좀 쳐주세요. 진짜 나
자, 나이스.
노란공이야, 노란공.
다들 왜 그래요?
시작. 나이스.
자, 파울 하나 추가.
다시 시작합시다.
살짝 키스. 그죠? 이거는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지만 객관적으로 누가 하이런 막 10점 치지 않는 이상 좀 어렵죠.
나는 기본공을 저도 지금 못 칠 것 같아.
굿이야.
좋아.
당구는 엄청 편안하게 쳐야 돼. 편안하게.
나이스네요. 딩글딩글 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형님, 미션 200분 고맙습니다. 써니 형님은 적어두라고 하셨으니까.
오빠 2등이다. 오빠 나랑 인터뷰하자. 왜 오빠 2등 했잖아.
이런 게임.
1등하고 2등하고 같이 인터뷰하지. 그치 왜?
그러자.
네, 우리 인터뷰할 거야.
2등 먼저 하는 거지, 2등 먼저, 2등 먼저.
BJ님 저 인터뷰 해주세요. 저 신났으니까요 지금.
2등 먼저.
태학동호님 나 진짜 미치겠네. 웃겨 죽겠네. 아니 있잖아.
아, 매매 해주는 거 아니야, 인터뷰?
태학동호님이 분명히 내가 1등하라고 걸어준 게 아닐 거라고. 나 인터뷰 좀 해주세요.
인터뷰 해달라고?
네.
2등 먼저 하는 게 마지막이잖아.
아 맞네요. 아 1등은 주인공은 조금 이따 와야 돼서.
1등은 2등 나중에.
또 인터뷰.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집주형님.
아, 경기 잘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재밌게.
소감이 어떠십니까? 유나짱한테 후드로 맞았는데 어떠세요?
아, 피곤합니다. <laughs> 피곤합니다.
피곤한. 초반에 조금 한 몇 이닝 달리시다가 멈추셨어요. 그래도 오늘 또 이렇게 집주형님이 와주셔가지고, 그죠?
재밌는 게임 쳤습니다.
무릎 형님하고 소림당구 형님하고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죽방을, 그러니까 서바이벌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서바이벌. 예. 오늘 즐거운 게임 잘 쳤고.
어쨌든 오늘 집주형님이 2등 하셨기 때문에 사각이라 그러면은
네. 2등.
얼마지? 그 상금을, 2등 상금을 전달할게요. 제가 얼마인지 지금 까먹었다.
주인공 왔습니다, 여러분.
주인공 왔습니다. 여러분 1등 된 소감부터 여쭤야겠네요.
<laughs> 아, 여러분, 네, 제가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1등을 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다 여러분들의, <laughs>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이 영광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니, 어떠셨어요?
기호 1번 유나짱.
3뱅크 딱 떴을 때 이거 딱 내가 득점을 하겠다 딱 느낌이 왔나요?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재수가 너무 좋은 게 있잖아. 아니, 일단 쓰리뱅크가 너무 예쁘게 딱 뜬 거야. 근데 어쨌든 나는 나 맞출 수 있을까라는 거에서 이제 확신이 든 게 아니라 그냥 이것만 맞추자.
질러사마님 별풍선 18개 내 사랑.
그냥 이 한 개만 맞추자. 그랬어. 나 진짜 지금 이해가 안 돼. 내가 어떻게 1등을 했는지.
저 one bank도 한 두 번 정도 성공했을 거야.
그치? One bank 2개 했어. 딱 2개. 맞지?
그것도 커요. 왜냐면
맞아. One bank 하나 치면은 4점씩인가? 3점씩인가?
3점씩.
3점. 질러 오빠 나 1등 했다? 아니, BJ가 1등 해도 되는 거야, 나가서? 이래도 되는 거야? 나 잘 모르겠어. <laughs> 나 내가 1등을 하고도 난 꼴찌하는 게 당연한 사람인데, 와, 이게 무슨 일이지?
쿠비님 감사합니다.
오늘장 당장 꺼지라고 재섭다.
<laughs> 쿠비님 안녕하세요. 질러 오빠 안녕. 따따따따따따.
재섭다 유나 1위를 보다니 브이로그.
<laughs> 질러 오빠 나도 내가 1위 할 줄 몰랐고 여러분들에게 영광을 다 돌릴게요. 기호 1번 유나짱 기분 좋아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여러분. 아 진짜 이런 일도 있구나 여러분. 이런 게 로또라고 하는 거죠, 그쵸? 야, 근데 좀 나는 있잖아. 저는 사실 좀 너무하네요. 그러면.